여기다가 이거 채석장 이거 락 리무벌 요거랑 요거 됐어. 자, 이렇게 해서 돌 없애주고 완벽해. 여기가 이제 거의 뭐 깔끔하게 정리가 다 됐죠. 그러니까 요거 없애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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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여기만 방어해주면 돼. 여기는 방어를 제가 굳이 안 해주는, 지금 굳이 여기를 이렇게 가야 되는 이유가 너무 여기 이 기름진 땅을 너무 갖고 싶어. 너무 아까워 이게 버리기에는. 아니면은 여기에다 상륙을 시키고 여기 그냥 불지옥으로 만들자. 그래도 될 것 같은데? 여기에다 상륙을 허가해요. 불지옥으로 만들자 여기를. 자, 그렇지. 들어오기만 해봐 여기. 어? 여기로 애들 상륙을 유도한 다음에 일로 들어오면 다 죽이는 거죠. 이 수많은 타워로 다 쏴 죽이는 거야. 그래. 여기, 여기로 이제 상륙을 시키는 거야. 여기를 마치 그 노르망디라든지 인천처럼 여기에 상륙작전을 유도를 한 다음에 상륙을 하는 순간 이 수많은 화력으로 적들을 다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을 좀 더 가줘요. 애들이 노는 애들이 없는 게, 아, 이제 바깥쪽에 있는 숲지기는 좀 아껴야겠는데, 여기 있는 숲은 아껴야겠다. 여기 있는 숲 함부로 가면은 우리 그냥 망하겠는데요? 약간 국립공원 형식으로 여기 아예 그냥 둘러가지고 여기 <laughs> 숲을 좀 아껴야겠습니다. 여기 숲이 이제 이거밖에 안 남아가지고 다, 다 캐면은 나무가 안 나와 우리는. 그리고 또 자, 일단 집으로 가고요. 자, 집 그리고 요 안쪽도 이제 한번 좀 바꿔줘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사실 이 시뮬레이션이 이제 좀 길어지다 보니까 요 뭡니까 요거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좀 길어지고 하다 보니까 좀 렉이 좀 걸리는 것 같습니다. 자, 하드 엄청 읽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이놈의 게임, 이런 이딴 게임에서. 야, 왔다 왔다. 드디어 바이킹 왔습니다. 몇 마리냐? 봐봐, 이제 이쪽으로 오죠? 자, 이쪽에 남쪽의 평야로 이제 쳐들어옵니다 얘네들. 아, 바짜다 이제. 어, 여기가 얼마나 견고한데 우리 성이. 얘네는 성벽은 못 깨. 보면은 그냥 돌아다니기만 해. 대신에 이 거인들이 문제예요. 거인들이 항상.
오, 여기로 또 상륙했어. 여긴 들어오면 죽음이지, 니네한텐. 아, 우리 광장 다 탄다. <laughs> 애들 광장 불 끄는 거 보세요. 아, 광장 근데 너무 많이 지었나봐. 우물도 없이. 자, 이거 없애고요. 이제 여기를 제 생각에 여기 있죠. 요 숲을 좀, 요 그린벨트를 좀 묶어놔야 될 것 같아. 여기를 쪽으로 못 들어오게 하자 그냥. 그래가지고 여기 그냥 요렇게 해안가가 기름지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해안가면은 염해를 입어서 보통은 이제 못 먹는 땅일 텐데. 여기야, 여기 짱이다 진짜. 와, 대박이다. 잠깐만. 자, 됐어. 완벽해. 자, 나 연두색 이렇게 지었죠. 어, 야, 진짜 우리 이거 한 번도 안 지었잖아. 이거 어때? 우와. 해자도 한번 지어볼까 이거? 아, 근데 이거 물이랑 똑같네. 이건 못 없애요? 이거는? 한번 지으면? 어, 어, 평탄화하고 있어요. 오, 야, 이거 제법 그럴싸한데? 이거 영구인가? 아니네. 없어질 수 있네. 오, 야, 우리 좀 그러면은 성처럼 짓자 우리 이제. 어? 그럴싸하지 않습니까 우리? 이 정도면은? 자, 일단 자, 그리고 요 안에 이제 내성과 외성을 다 지어버리겠습니다. 어, 이건 못 없애죠? 여기 이제 다 막아주고. 자, 오, 여기다가 여기 싹 없애고 여기다가, 아, 근데 여기가 숲은 필요하긴 해. 숲이 하나도 없으면 안 되니까 숲은 요 끝에 요만큼만 남기자. 조금만.
아, 세 개 가면 안 돼. 여기다가 하나 지우고. 아, 바이킹 또 오네요. 어디 죽었다니네. 이 우물. 잠깐만. 자, 내가 몇 개 화살 없앴는데? 화살탑? 여기로만, 여기로만 안 되는데? 여기로 와야 돼? 일로. 야, 이거 몇 마리야 지금? 야, 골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리네? 와. 야, 이거 부신다고 이거를? 이걸 부신다고? 이거 안 돼. 아, 쟤 되네. 안 되긴 뭐가 안 돼. 어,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그러는 거 아니야. 얘들아. 그런 거 아니야. 부시는 거 아니야. 부시는 거 아니야. 어이, 워이. 다행이다. 뒤에 지금 성이 몸, 성이 몸빵하고 있어서 다행이다. 성은 절대 안 부셔지는 건물인가 보. 이잖아. 야, 여기, 와, 진짜 센데, 이거? 어? 일로 내리냐? 설마? 설마 이쪽으로 내릴 거냐? 여기 지금 하나밖에 없는데. 아, 이게 얼마나 힘들게 만들어줬는데. 완전 쓰레기, 진짜. 여기 하나 더 지어. 다 지어, 다 지어줘, 다 지어요. 저 정도면 해군, 해군 본거지 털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해적. 어, 정복 엔딩 같은 거 있었으면 좋겠어요, 진짜. 자, 그 다음에 이제 농사를 가야 되는데, 사실 가운데가 제일 비옥하긴 하잖아요. 자, 이렇게 드디어 이제 성 다 지었어요. 야, 여기 성 제법 그럴싸하지 않아요? 네? 성? 인구의 오백 미터로 부셔졌지. 아까 저, 저 좀 정리하느라고 애들이 좀 불행해졌죠? 네, 그래서 그런 거예요. 여기 이제 여기 광교 신도시 여기 좀 괜찮아졌고요. 여기가 이제 원래 있던 그 동네인데 이제 인계동 정도 되는 데죠. 여기는 약간 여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 왜냐면은 이 격자부터 다시 맞춰줘야 돼요. 여기는 지금 아직 멀었어. 그리고 이제 바깥쪽으로 해자도 이렇게 가자고. 우리 그냥 요것만 가지 말고 해자를 가. 여기 일단 요 바깥쪽 벽은 한 세 칸 정도. 바이킹 또 왔다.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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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너네 죽었어. 여기지. 아, 또 부신다 이거. 아, 진짜 그만 좀 부셔 얘들아. 여기가 진짜 hot place요. 여기가 <laughs> 진짜 진짜 많이 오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다섯 대 오는데? 야, 열다섯 대 침공 처음 본다. 와, 많이 부시네. 야, 이거 미쳤는데 이거?
자, 괜찮아. 우리 외성은 괜찮아. 외성. 외성일 뿐이에요, 얘는. 내성은 괜찮습니다. 지금. 저희 성벽 바로 앞에 사는 집은 햇빛도 안 들어오겠어요. 아, 여기요? 저기, 요런데, 요런데. 요런 집. 요런 집. 아, 여긴 괜찮아. 여기는 창고라서, 원래 이렇게 이런, 어? 이런 식품들은 직사광선을 피해서, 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인간이야, 이거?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거. 오늘 귀농왕보다 더 많이 받았잖아. 어, 뭐야, 이거. 아, 이렇게, 아, 아, 여기 이렇게 시장에 이렇게 있다가, 갖고 있다가, 이게 이렇게 집으로 보내지네요. 아, 오, 나 이거 몰랐어. 이거 또 뭐 들고 다니냐, 얘는? 이게 뭐죠, 이게? 이것의 정체는 뭐지? 과수원인가? 과일인가? 빨간 건 뭐죠? 과일인가봐요. 어, 과일인가봐요. 일단은 여길 빨리 둘러버려야 될 것 같아. 여기가 애들이 진짜 상륙 hot place거든요, 여기. 여기를 빨리 어떻게, 어떻게든 여기를 둘러야 돼. 둘러서 여기를 못 오게 해야 돼, 여기를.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이거 나중에 또 마저 이쁘게 좀 지어보죠. 여기, 여기 외벽 두르고, 여기 두르고, 여기 두르고, 여기, 여기 요 정도만 살짝 둘러, 두르고, 여기 이제 바깥쪽만 이렇게 딱 해주면은 애들이 열로만 들어오게. 뭐 해자 같은 거 이제 밖으로 쳐주고, 그렇게 하면은 좀 이 방어가 좀 용이한 그런 성벽이 될 것 같아요. 그런 마을이 될 것 같아요.